식품의약품안전처의 의료기기 쪽은 최근에 인공지능이라든가 디지털 융합 쪽에 굉장히 많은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. 굉장히 앞서 나가는 분야이기 때문에 규제가 지금 많이 부족하다라는 말씀을 많이 들었어요. 식약처의 규제가 좀 더 길을 열어준다면 첨단의 어떤 새로운 기술들이 신속히 할 수 있겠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지금 가이드라인도 만들고 있고 디지털 의료 제품 쪽에 대한 어떤 법제화 그런 노력도 하고 있습니다.
환자를 안전하게 이 케이스도 한번 보여주시죠. 신약 이거 만들었어요.
네, 아, 이거 앱 만드신 거예요?
어,
모든 장비들이 이제 하나 조직 블럭이거든요.
하지 말라고. 이렇게 있으면 안 된다.